안녕하세요. 2학년 9반 17번 오은택입니다. 이번에는 음향 측심 자료를 사용해서 해저 지형을 유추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난번에 과제로 대서양 중앙해령과 태평양 마리아나 해구의 일부 구간의 음향 측심 자료를 활용해서 수심을 계산을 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그래프를 그려서 해저 지형을 유추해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음향 측심 자료가 대한민국 부근의 바다에도 있을까 싶어서 GeoMapApp이라는 프로그램을 둘러보다가 대한민국 인근의 바다의 음향 측심 자료를 받아서 이것을 바탕으로 그래프를 직접 그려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이러한 음향 측심 자료를 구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그래프를 그리는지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에는 지난번에 배웠던 다양한 해령 중에 여기 화살표로 표시되어 있는 동태평양 해령을 바탕으로 그래프를 그리는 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eoMapApp이라는 프로그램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4페이지에 보시면 geomapapp.org 라는 홈페이지가 있는데 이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시면 여기 GeoMapApp이라는 프로그램에 대한 대략적인 소개와 최신 버전이 몇 버전인지 알려주는 그런 글이 쓰여져 있습니다. 우선 이것은 웹사이트에서 음향 측심 자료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다운로드를 받아서 실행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 다운로드 링크에서 자신에게 맞는 운영체제를 클릭해서 여기 Agree를 눌러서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그런 뒤에 열기를 눌러주시고 다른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것처럼 설치해 주시면 설치는 끝이 납니다. GeoMapApp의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이제 실행해주면 됩니다. GeoMapApp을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지도 표시 방식을 선택하는 창이 먼저 뜨게 되는데요. 우선 저는 기본 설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로딩 창이 뜨게 되는데 이 단계에서 시간이 약간 소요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 지도가 떴는데요. 간략하게 조작법을 소개하자면 이렇게 손바닥 버튼을 이용하면 지도를 자유롭게 끌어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돋보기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이용해서 확대 및 축소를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동태평양 해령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확대 버튼을 누르고 확대하고자 하는 구간을 끌어서 선택하면 그 구간이 확대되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대된 상태에서도 끌기 버튼을 이용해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구간의 음향 측심 자료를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Digitize 버튼을 누릅니다. 여기 XYZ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버튼을 클릭하면 수치 자료로 디지털화 해주는 그런 버튼입니다.
처음 누르면 processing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 또한 시간이 약간 소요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옵션을 살펴보자면 여기 gray circle하고 straight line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음향 측심 자료를 추출할 구간을 이렇게 두 점을 찍어서 선택을 하게 되는데 보통 그때 그 선을 직선으로 이을 것이냐 아니면 최대한 지구의 구형에 가깝게 호의 모양으로 추출할 것이냐 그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선 저는 편의상 직선으로 잇게끔 선택을 하고 Start Digitizing 버튼을 눌러서 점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tart Digitizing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마우스 포인터가 변하게 됩니다. 자신이 추출하고자 하는 구간의 양 끝점을 이렇게 클릭하고 또 끝점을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 점이 찍히게 되는데요. 이때 이 점은 바다 위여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실수로 육지 위 등을 찍게 되면 클릭이 안 먹습니다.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 되고 여기서 더 이상 찍을 점이 없다면 Stop Digitizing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수치화된 segment가 하나 생겼는데요. 여기 Digitized Point 이렇게 보시면 양 이 점의 위도, 경도, 그리고 그곳의 수심, 그리고 그간의 거리가 나와 있는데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이 구간 전체에 대한 음향 측심 자료이기 때문에 여기 보관된 거리 이렇게 보시면 이 거리 간에 약 10km 단위로, 물론 이거는 다를 수 있지만 일정 간격을 가진 모든 점들의 수심을 이렇게 표시해 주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것을 바로 이것을 스프레드시트로 옮겨서 그것으로 그래프를 각각 X축, Y축에 옮겨서 그리는 것인데 이것을 위해서 일단 이것을 엑셀 파일로 변환해 줘야 합니다. 여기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저장 옵션이 뜨게 되죠. 근데 여기서 ASCII 테이블로 저장 이걸 클릭해 줍니다. 그런 다음에 자신이 원하는 폴더로 이동을 해서 저장을 해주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여기 확장자가 XYZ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ASCII 테이블 확장자인데 우리가 스프레드시트에서 상용적으로 사용하는 엑셀 확장자로 바꾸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명을 수정을 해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파일명을 지어주고 끝에 XLS로 끝맺어줍니다. 엑셀을 의미하는 확장자인데 이렇게 이름을 설정해 준 다음에 파일 포맷은 모든 파일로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것을 꼭 확인하시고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저는 바탕 화면에 저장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엑셀 파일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엑셀 파일을 실행하게 되면 임의로 확장자를 변경했기 때문에 보안 경고가 뜨게 됩니다. 하지만 정상적인 파일이기 때문에 무시하고 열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열어주게 되면 아까 봤던 이 표의 내용이 스프레드시트 프로그램으로 그대로 옮겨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위도와 경도 등이 나와 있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여기 바로 수심 그리고 누적 거리를 바탕으로 X축, Y축을 구성해 그래프를 그릴 계획입니다. 우선은 이 부분을 바탕으로 그래프를 그릴 것이기 때문에 필요로 하는 데이터 부분을 전부 이렇게 끌어서 선택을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선택이 완료가 되고 나면 삽입에 들어가서 차트를 그려주게 되는데요. 우선 권장 차트로 들어가서 꺾은 선 그래프를 그리면 적합할 것 같기 때문에 꺾은 선형을 그려줍니다. 다만 이렇게 되면 여기 이 누적 거리 부분의 항목도 Y축으로 인식해서 이렇게 각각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려버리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이 부분이 X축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프를 설정을 다시 해줘야 하는데 여기 데이터 선택에 들어가 줍니다. 우선 계열 1을 보면 여기 C열에 있는 수심이 제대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열 2는 여기 D열에 있는 X축에 가야 할 항목들이 여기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복사해서 가로축에 옮겨준 뒤 계열 2는 삭제해두게 되면 정상적인 그래프가 나타나겠죠? 여기 이렇게 그래프가 나타났습니다. 여기 X축, Y축 그대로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제 자신이 원하는 바에 따라서 여기 서식에 들어가서 차트의 디자인에서 차트 요소를 없애거나 또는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차트의 텍스트나 색상 이런 것들의 서식도 변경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 아까 봤던 동태평양 해령의 일부 구간에 음향 측심 자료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보았습니다. 방금 추출했던 그래프에서 일부 구간만을 떼어서 대서양 중앙 해령과 비교를 해볼 텐데, 우선 대서양 중앙 해령 같은 경우에는 여기 40km, 100km 표시된 이 두 구간 사이에 협곡이 약 60km 폭으로 존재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 나타난 화살표로 표시된 두 구간을 확대시킨 그래프에서는 약 100km, 즉 1734km 그리고 1844km 그 사이에 약간 협곡이 보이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느낀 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코로나의 가속화, 확산, 그 장기화 때문에 해외여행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인터넷이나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로 세계 곳곳에 측심 자료를 얻고 그리고 그곳의 해저 지형을 이렇게 직접 내 손으로 그려볼 수 있다는 것이 마치 세계 여행을 하는 것만큼이나 그나마 큰 만족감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궁금한 지형이 생긴다면 컴퓨터나 정보통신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그런 궁금증을 해결해보는 시간을 꼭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